저는 공부는 1월부터 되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열공반이 필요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때 이제 어쨌든 수업도 듣고 뭐 범위도 나눠줘서 계속 보니까 그것도 한 번 더 훑고, 왜냐면 혼자 했으면 다 못했을 것 같아요.
스케줄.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열공 17반을 하면 아무래도 혼자 공부하게 되면 다른 수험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학원에 오면 내 옆이군 뒤건 공부를 하는 모습을 보면 자극을 좀 받게 되죠.
옆이고 뒤여죠.
네.
<laughs>
자극 받게 되고 좀이라도 엎드리고 싶은 걸 좀 더 참게 되고 이러니까
9월부터 12월까지 놀지는 않았다. <laughs> 열공반이 출석 장학금 있었잖아요, 저희 때.
어, 어.
저는 그거를 이제 그거 약간 받으려고 되게 열심히 하고 났었거든요. 막 지문 되게 열심히 하고.
다들 그러지 않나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거 하면서 출석 장학금 받고 하니까 나중에 모의고사 때도 아, 장학금 좀 받고 싶다 이런 거랑 좀, 아, 내가 그래도 내가 좀 내가 은근 성실하네? 약간 이런 거 <laughs> 느껴가지고 좀.
그 합격하기 전까지의 패턴이 그때 잡혔어요. 그게 쭉 갔어요. 그리고 열공반을 하기 전과 후로 좀 나뉜다고 생각은 하긴 해요. 그게 어떤 뭐 공부의 많은 양에서 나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뭔가 생활 패턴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혼자 계획을 세우고 혼자 하니까 타협하게 돼요. 타협하게 되고 좀 오늘은 쉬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열공반 17반 하니까 그때부터 뭔가 강제적으로 조금 잡으면서 1월에 넘어 모의고사 시작하고 나서는 이제 제 스스로 하는 게 잡아준 거죠.
열공 17반 하면서 정리할 자료가 많아져서 좋았다. <laughs> 자료가 정말 많아가지고 기존 그 책에다가 이렇게 필요한 거, 저한테 필요한 거는 다 적으면서 회독할 때 다시 한번 봤었거든요. 네, 도움 되게 많이 됐었어요.
변달수 관세사님은 일단 본인이 수험생활 때 했던 자료들 다 나눠주시고 이런 거 되게 좋았고, 일단 중요한 게 작년에 저희한테 5장이 이제 나올 차례가 됐다 이런 <laughs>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 5장이 나와가지고 좀, 아, 이런 거 잘 아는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도움이 많이 됐고요.
맞아. <clears throat>
그리고 박민재 관세사님은 제가 이제 그때 한창 11월, 12월에 암기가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대충 제가 제 딴엔 암기했다고 생각하고 써서 보여드렸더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더 정확하게 암기해야 된다고 이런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제가 사실 아, 뭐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왜 뭐라 하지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좀 확실히 정확하게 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미리 알려주셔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음,
HS가 자신 있었어요. 자신 있었고 저의 전략 과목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명철 관세사님이 나눠주신 자료를 보면서 보통 법령집이 있고 해설서가 있는데 그 해설서를 보면서 제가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더 많은 내용이 있고 더 많은 깊숙한 내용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나 혼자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어서 그 자료를 보면서 다시 좀 체크하고 다시 정리하고 이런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음.
그리고 무역 실무 같은 경우에는 정민석 관세사님이랑 상담을 할 때 정민석 관세사님이 저한테 1월에 모의고사 보기 전에 3대 협약을 다 외워둬라. 그렇지 않으면 모의고사 시작하면 그 스케줄에 따라가기 너무 버거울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 말만 듣고 12월 전에 3대 협약을 웬만큼 다 외워놨어요. 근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모든 수험생이 다 무역 실무가 양이 많다고 생각할 텐데 12월 모의고사 보기 전에 그걸 다 외워두니까 넘어가니까 조금 수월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때 60명이었는데 어차피 합격 인원이 90명이니까 이렇게 다 같이 붙어도 30명이 추가로 더 붙을 수 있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경쟁자라기보다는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어려운 거 있을 때는 의지하고 좋은 자료 있으면 이렇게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터디도 기상 스터디라든지 뭐 답지 교환 스터디 같은 거 했었는데 그냥 러닝메이트 같은 거 있는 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험 생활이 길잖아요. 긴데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히 끝까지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11월, 12월 때 잘하는 거는 합격이랑 그렇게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때부터 쌓아 나가서 그 시험 본 날까지 최대의 실력을 가지고 시험을 봐야 합격을 하는 거고, 앞에 잘해봤자 뒤에 못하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열공 실반하면서 느낀 건데 이 프로그램이 되게 좋은 거긴 한데 공부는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여기에 수동적으로 매달리지 말고 강의가 자기 스타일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강사님이 좋으셔도. 그러면 안 듣고 자기 강의 들으면 되고 자기가 능동적으로 할 건 하고 여기서 해주시는 거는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막 수동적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그건 나중에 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자기가 얻는 거는 얻고.
저는 자료를 너무 이것저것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TA.
그러다가 뭔가 다 제대로 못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자료 막, 아, 누가 이 자료 얻었다는데 누가 이 자료 얻었다는데 하는데 자료 많다고 합격하는 거 절대 아니니까 그냥 남의 책, 남의 자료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가지고 있는 거 제대로 하고 남의 다른 거 볼 시간에 봤던 거 한 번 더 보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HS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재밌었고요, 과목 자체가. 그 다음에 저는 제 나름대로 저는 호의 용어부터 외웠어요. 그러니까 특정 류나 덜 중요한 류를 빼고는 호는 거의 다 외운 것 같고요. 그 호를 외웠던 게 되게 무식한 방법일 수도 있는데 호를 외우다 보면 호의 그 용어 순서랑 주규정 순서랑 대략적으로 비슷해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건 아닌데 호의 순서대로 주의 순서가 조금씩은 그게 있어서 간혹가다 시험 문제에서 주 몇, 올해 문제에서도 그랬듯이 주 몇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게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약간 거기서 연상시켜서 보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또 호의 용어 외우면 분류체계도 되게 잘 외워졌고요.
저는 처음에 이렇게 수기들 보면은 합격 수기들 보면 뭐 목차 노트 만들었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서술형 시험 자체도 처음이다 보니까 그 만드는 것 자체 되게 부담이 됐었어요. 그래서 처음 부분만 하다가 이제 또 그만두고 그런 과목이 좀 많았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어떤 과목도 목차 노트를 만들지는 못했어요. 완성을 시키지 못했는데 그렇게 그 부담이 된다면 자기 학습 방법이니까 그냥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합격자들이 다 했다고 그 방법을 이렇게 따라갈 게 아니라 자기가 5월부터 이렇게 꾸준히 해왔고 그 방법이 맞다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믿음을 갖고 끝까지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공부 외적으로 힘든 게 공부 때문에 힘든 것보다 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독서실을 옮겨야 될 때 새로운 독서실 찾는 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런 것도 스트레스고 예를 들어서 그것도 그렇고 언니랑 싸우거나 그러니까 가족이랑 싸우거나 이런 게 아, 공부도 아닌 걸로 딴 걸로 스트레스를 내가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공부는 어차피 공부 안 돼서 힘든 거는 공부해야 되니까. <laughs>
그냥 힘들었던 거는 아침마다 독서실을 가는데 제 나이 또래 애들은 되게 다 정장 입고 출근을 하러 회사를 가는데 저는 모자 눌러쓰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독서실로 가는 게 그냥 그게 싫었어요. 그거 그냥 맨날 그게 싫었는데 그래서 근데 오히려 이제 빨리 여기서 이 행동을 그만해야 된다고 싶어서 빨리 털고 나야겠다고 생각한 것도 있어요. 근데
아, 남들보다 못 쓰진 않은 것 같다. 좀 잘 쓴 데서 좀 고득점만 조금만 해주면은 그래도 좀 가능성 있겠다 이런 생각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시험 보고 나서 일주일 일주일 지나면서 실수했던 게 계속 보이는 거예요. 이제 10점짜리도 완전히 놓친 것도 있고 5점짜리 완전 날라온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계속 발표 전날까지 계속 갔어요. 그런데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결과에는 이제 승복하는 걸로 하고 그냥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험 보고 나서는 느낌은 되게 좋았었어요.
저는 한 97%는 떨어지고 3% 정도 희망이 진짜 3% 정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진짜 모든 과목에서 다 제가 못하는 부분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발표 전까지 아, 난 떨어지면 1년 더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발표 전날에 잠이 안 오더라고.
음,
1년 더 하기 싫어가지고.
나와서 든 느낌이 관세평가 꽈락 넘기면 합격할 것 같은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관습.
점점 시간이 지나면 생각하지도 안 해야 될 걸 막 생각하게 돼요. 다른 과목도.
음.
근데 그게 점점 하니까 좀 괴롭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과목은 괜찮게 봤다는 생각은 있었어요. 근데 그 전에 들었던 게 막 두 권씩 썼다 이랬는데도 막 꽈락 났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듣긴 들어서 걱정되긴 했는데.
저는 되게 담담했어요. 그 시험 발표 기다리면서 그냥 모든 걸 쏟아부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 아무 불만이 없을 거라 생각해서 당일에 딱 됐는데 그냥 정말 담담하게 그냥 좋아해 이렇게 딱 눌렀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10분 동안 소리 질렀어요.
혼자 방에서,
네, 엄마도 있고 이렇게 했는데 10분 동안 엄마랑 소리 지르고 <laughs> 돌아다녔어요.
아, 집안에서 부모님 같이.
같이.
나한테 전화했잖아.
<laughs> 다은이한테 학교.
저는 그냥 혼자 그 전에 밤에 잠을 못 잤어요. 한 3시간 잤나? 왜냐면은 이제 1년 더 해야 되니까 저는 떨어질 줄 알아가지고 1년 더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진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딱 9시에 딱 봤는데 저 침대에서 혼자서 근데 막 비밀번호 틀리고 막 <laughs> 들어가는데
혼자 봤어요? 혼자서?
자동 로그인 해놨는데.
그래가지고 막 딱 들어왔는데 합격이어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안 믿겼는데 나가니까 엄마가 이미 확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일어난지도 몰랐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네. 저는 진짜 떨어질 줄 알아가지고 학교에서 엄마 나 합격했어. 엄마 아빠 나 합격했어 이러고.
제가 다은이 전화했거든요. 근데 다은아 너도 붙었지? 근데 어 언니 나 붙었어. <laughs> 붙은 거 맞아?
아니야.
<laughs> 잘못 본 줄 알고.
어 맞아.
그 9시에 발표 나는데 그 8시 55분부터인가 9시까지 시간이 너무 안 가요. 너무 안 갔는데 그 초시계를 놓고서 계속 보고 있는데 원래는 혼자 보려고 했어요. 원래는 혼자 보고 관세평가만 가리고 보려고 했어요. 아니 관세평가만 보려고 했어요. 왜냐면 관세평가 까락이 넣으면 붙을 거란 생각이 있어서 관세평가만 딱 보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옆에서 같이 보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로 틀었죠. 그냥 바로 뭐 가릴 틈도 없이 바로 떴는데 합격이 뜨니까 바로 이제 소리 질렀죠.
그치.
근데 합격하니까 되게 좋은 거는 저도 되게 좋은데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그게 더 기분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데 저로 인해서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게 그걸 보는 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맞아.
그건 아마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일단 공부하는데 많이 힘드실 텐데 주위에 있는 다른 수험생들 너무 다 경쟁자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차피 다른 사람보다 잘해도 그게 90등 안에 안 들면 안 되거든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잘하는 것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하고의 경쟁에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고, 시험 보는 그 날까지만 열심히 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중간에 포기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저는 열공십칠반 하면서 그냥 남들보다 한 걸음만 더 하자는 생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남들이 만약에 1부터 5까지 중에서 3까지만 한다면 5는 바라지 말고 4까지만 진짜 남들보다 조금만 더 나가보자는 생각으로 계속 했었거든요, 공부를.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는 여기에 대해서는, 이 파트에 대해서는 강하다는 생각으로 자신감도 갖게 됐었고, 그리고 뭐 공부 시간 얼마나 했었나 이런 것도 저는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경쟁자가 남들이 아니라 저를 이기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할 때마다 어제보다 더 열심히 하고 저번 달보다 열심히 하고 이런 생각으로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공부하면서 자신의 그 한계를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1차 때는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2차 때만큼은 정말 글씨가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까지 하고서 이제 오늘은 안 되겠다 하고 덮고 잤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자기 한계를 느끼면서 자니까 지나간 그 시간들에 대해서 후회도 없고 나중에 시험을 보고 나서도 이제 혹시라도 결과가 안 좋다 하더라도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 정도로 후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금 하시던 대로 하시던 페이스에 맞춰서 시험 때까지 쭉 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일단 저희 때는 독서실이 제공이 안 되고, 그러니까 공부 공간은 있는데 독서실이 없어서 저희는 제가 그래서 약간 강제로 주말에 쉬었어요. 왜냐면은 독서실을 주말만 가려고 독서실을 끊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열공반의 비용도 있는데 열공반 비용에 어쨌든 전 오후까지 저희가 강의실에서 C 강의실에서 그때 C 강의실에서 공부를 하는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더 이제 그만큼이 비용이 더 드는 건데 독서실을 또 하기에는 부담이 돼가지고 그게 좀 그랬는데 지금은 독서실도 있고 자기 자리 딱 있으니까 주말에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게 좋은 것 같고 저희 막 나중에는 강의 많아지는 한 12월 이쯤에는 1차 강의 있고 하니까 나중에 그 어디였지?
어, 어학원, 6층 어학원,
응. 이창동어학원?
이창영인가?
이창용학원?
2층에.
6층, 6층이었어요.
6층에 있던 거기 학원 거기로 가서 공부했는데 이동 한번 하면 되게 졸렸어요.
쫓겨났어요. 그리고 흐름이 끊겨요, 그냥.
그렇지. 아무래도 흐름도 끊기고 이동하다 보면.
네.
또 책도 이래 무거운데.
아니 근데 오히려 그런 어떤 열악한 환경 때문에 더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 지금 여기 만약에 그때 당시에 이렇게 독서실도 제공이 되고 어떤 강의실 이렇게 좋은 환경이었다면
더 높은 점수로 합격했죠.
더 좋았을까?
수석했을 것 같은데.
합격자 발표까지 불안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